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 아침 여섯 시, 오후 한 시, 저녁 일곱 시에 엄마한테 팔십 넘었는데 밥 차리라고 그랬어요. 부엌, 싱크대, 그게 엄마한테 감옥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육십 년 넘게 엄마 시간 다 갔죠. 사람이 천년 만년 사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최근에 몇 년에 계속 큰 화두가 그거였어요. 네, 안녕하세요. 약간 근데 분위기가 이렇게 좀 개척교회 같은 느낌이 있네요. 어, 오늘 특별히 엘지전자에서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직접 여쭤보고 싶은데 밥을 이렇게 사 먹는 게 많으세요? 해 먹는 게 많으세요? 해 먹는 게 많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이 찌기는 어려운데 지금 많이 사잡순. 그러면은 좀 더 직접적으로 그러면 설거지는 누가 합니까? 나는 집에서 밥을 해 먹고 보통은 아내 되시는 분이 설거지한다. 손 들어보세요. 근데 여러분 지금 경매장이 아닌데 옆 사람 봤다가 이렇게, 우리 집은 주로 남편이 한다. 지금 특징이 뭔지 아세요? 우리 집은 남편이 한다라고 할 때 손을 드신 여성들이 이렇게 들어요. <laughs> 표정들이. 그리고 남편이 한다라고 할 때 남편분 표정을 아까 순간 봤거든요. 저는 이렇게. 엘지전자에서 사람들한테 설문조사를 한번 했대요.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준다는 말은 거짓말이다가 구십 점 팔 퍼센트래요. 설거지는 도와주는 일이 아니라 같이 하는 일이다라고 사람들이 의견을 제시하신 게 팔십일 퍼센트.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잖아요. 전에 어떤 방송국에서 해외여행 가는 프로를 한번 하자는 거예요. 어, 여권이 없는 분들, 어, 해외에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는 분, 방송국에서 경비를 대고 가자. 어, 그, 전 너무 좋다고 그랬어요. 유럽 거기 좀 갔던 것 같아요. 세 곳, 세 곳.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떤 나라 어디가 제일 좋으시냐고. 근데 아주머니들이 뭐랜 줄 아세요? 뭐가 제일 좋았다고 했을까요, 그분들이? 에? 어, 맞아요. 밥 안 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예요. 내가 뭐 할지 생각 안 하는 게. 그 자기는 여기에 무슨 뭐 무슨 탑이 좋고 뭐 꽃이 좋고 그런 게 아니래요. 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 아침 여섯 시, 오후 한 시, 저녁 일곱 시에 엄마한테 팔십 넘었는데 밥 차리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밥통에 있는 밥 그런 건 안 드세요.
새 밥을 하라고 그래요. 돌솥에. 그렇게 해서 두 그릇을 드시고 맛이 없대요. 엄마가 염병할 놈이라고 그랬어요. 그 아버지가 설거지 했겠어요? 그래서 엄마한테는 전 어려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부엌, 싱크대, 그게 엄마한테 어떤 때는 감옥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응. 여기에서 육십 년 넘게 엄마 시간 다 갔죠. 전에 제가 처음 강연할 때 시간당 이만 원 받았거든요. 그래서 두 시간 했어요. 근데 이제 두 시간인데 제가 좀 더 해줬어요. 그걸 우리는 교육학에선 서비스라고 해요. 서비스. 한국 사람들은 서비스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두 시간짜리 수업을 막 세 시간도 해줬어요. 근데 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 그럼 제가 운전하고 다녔죠. 그때 티맵 없었던 때. 지방 가려면 물어서 뭐 몇 번으로 빠져나가야 되냐 그러는 시절이 있었어요. 여러분도 그 시절에 운전하셨어요? 나이 잡순 분들이에요. 그 시절에 <laughs> 운전하신 분은 나이 잡순 분들. 그러다가 회사에서 차를 보내주시더라고요. 조금 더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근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왜냐면은 저희 아버지는 청각장애가 있으셔가지고 집에 한 번도 저희 집은 차가 없었어요. 엄마는 글을 모르시고 아버지는 귀가 안 들리시니까 집에 어른들이 면허를 딸 수가 없었어요. 경제적으로도 가난했고 택시를 탄 적도 많이 없고, 그리고 또 이제 겸손해라 이런 거, 초심을 잃지 마라 이런 거 많잖아요. 초심을 잃... 기사님이 오셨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갈 때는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지방 강연 세 시간 갔다가 거기서 두 시간 하고 돌아올 때가 되면 피곤해요. 그러면 이제 뒤에서 이렇게 있으면 다리가 벌어지잖아요, 무릎이. 그러면은 초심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싸가지 없어 보이는 거예요. 어린 놈이, 어른이 앞에서 운전해 주시는데 다리 벌리고 자고. 그래가지고 무릎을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기사님이 강사님 편하게 가십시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편합니다. 그런데 안 편한 거예요. 차라리 내가 운전을 하고 그 돈을 줘라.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가 운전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엄청 강연 많이 할 때, 한 달에 막 마흔 개씩 할 때, 대전에서 밤 열두 시에 끝나고 서울에서 다섯 시, 새벽 다섯 시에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운전하고 왔죠, 당연히. 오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어, 사고를 냈어요, 제가. 그때 생긴 디스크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이십 년 가까이 됐는데. 근데 이제는 매니저라는 분도 생겼고, 근데 그 뭔가 도움을 받는 게 왜 이렇게 나는 불편하지? 근데 저 어떻게 좋아진 줄 아세요? 운전을 안 한다는 것은 뭘 사는 건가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시간을 사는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시간을 사는 거구나. 제가 최근에 몇 년, 몇 년에 계속 큰 화두가 그거였어요. 돈 벌어서 시간을 사셔라. 사람이 천년 만년 사는 것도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 팔십칠 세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제가 제, 제가 구십이라고 쳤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오십 년 남은 건가요? 제가 좀 더 사는 게 그렇게 기분이 언짢습니까? 그러면은 자, 인간의 시간이 구십 년이라고 쳤을 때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분은 사십 년도 안 남았고 어떤 분은 오십 년 남았고, 근데 그 시간의 삼분의 일은 또 자고, 아, 내가 돈을 벌어서 시간을 사야 되겠다. 이동하는 시간 줄일 수 있는 거라면 어 그러면 옮겨야지. 그렇게 해서 한 달에 시간 따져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단순한 운전이나 설거지는 기계가 해도 돼요. 그래서 저는 식기세척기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시간을 사주는 기계야. 얘는 설거지해주는 기계야. 나 이 생각하고 나 너무 소름 돋아버렸어요, 진짜. 나 이거 진짜 엘지하고 나 협약을 맺어야 돼. 이거 진짜 이거 내가 쓴 말이니까 쓰면 안 돼, 진짜. 그릇 씻어주는 기계가 아니라 시간을 사게 하는 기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얘도 인공지능이 들어가고 이제 자동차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럼 자동차도 뭐예요? 시간을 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뇌를 속여서 치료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나는 누군가가 도와주는 게 불편하고 행복이 불안하고, 근데 어, 창우가 그게 아니야. 너 시간을 사. 너 돈 벌어서 뭐 할 거니? 어, 시간을 사서 돈이 안 되는데도 네가 하고 싶은 걸 해봐. 난 그러면 뭐 할 때 시간이 빨리 가고 뭐 할 때 시간이 아깝지 않고 뭐 할 때 집중이 되고, 그게 각각 다 자기의 사랑의 포인트거든요. 엘지 식기세척기가 사람의 시간을 사주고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묻게 하는 것 같아요. 당신은 그러면 뭐에 시간을 쓸 때 아깝지 않냐? 당신의 사랑은 뭐냐? 우리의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삼십오 개월 남자아이와 이유식 분유 함께 먹는 십일 개월 여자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젖병, 이유식 그릇, 아기 숟가락, 빨대컵, 간식 접시, 얼음 밥상까지 종류도 다양한데 타이밍까지 다른 설거지를 하루 종일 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다시 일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보통이 아닙니다. 일을 하다가 보니까 애기들 먹던 거 치우지도 못하고 출근하고 집안은 엉망진창인데 치울 힘도 없습니다. 일과 육아, 집안일 모두 잘 해내는 슈퍼 엄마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디 계세요? 마이크 한번 줘보세요. 아, 삼십오 개월이면 이제 세 살이에요? 네 살이에요?
내일 모레 아기들이 생일이거든요.
아,
그래서 첫째는 삼십육 개월에서 만 세 살, 둘째는 이제 돌 돼서 한 살.
근데 아이들도 잘 키우고 싶고 집안 설거지도 잘하고 싶고 뭐 나머지 일들도 다 잘하고 싶으세요?
할 수만 있다면.
아, 아 그래요? 근데 슈퍼 엄마가 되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이 생각으로 계속 가면은 선생님도 지치고 애도 지치고 남편도 지치고, 그리고는 이제 어, 나는 이렇게 힘드는데도 내가 집안일 애까지 잘하려고 그러는데 애들이 선생님 마음대로 따라줄 확률은 적게 되고, 그럼 선생님은 화가 나게 되고, 그러면 선생님도 모르게 화를 내게 돼 있고, 그러다 보면 애들은 또 새 엄마를 원하게 되고 아빠도 원한 지 오래됐고. 이 사실을 언제 아셨어요?
지금.
<laughs> 지금 이 순간. 그래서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는 뭐가 많아요? 돌. 아우, 감사해요. 나 진짜 어떤 방송에 가서 제주도에 뭐 많냐고 그랬더니 카페가 많다는 거예요. 카페. 어디서 그런 신박한.
제주에, 제주에 많은 건 카페. 카페하고 방지턱. <laughs> 제주에서 운전한 사람은 다 알아. 아, 더럽게 방지턱이 많네. 씨. 아주 운전하다가 계속 이렇게 하네. 그냥 씨 아주. 이거 말을 타는 거야. 뭐야 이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햇빛은 기운을 준대요, 식물하고 사람에게. 근데 바람은 아주 미풍이 아닌 이상은 사람의 기를 되게 뺏어가는 게 있대요. 근데 제주 바람은, 제주 가보신 분 아시겠지만 이런 바람이 아니에요. 미친년 바람이거든요. 갑자기 기분 좋았다가 막 그런 엄마들 있잖아요. 엄마는 우리 딸한테 친구 같은 엄마가 되고 싶어. 그러다가 일주일 있다 엄마가 네 친구야? 어디서 말버릇이 그래? 어? 그러다 엄마는 우리 딸한테 친구 같은 엄마가 되기를 원해. 엄마가 네 친구야? 어디서 엄마한테 말버릇, 눈, 눈을 어디서? 시애비 같은 게 아주 그냥 그런 바람이에요. 그런 바람. Up and down이 엄청 심하고 감정 기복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제주 바람 막 이런 바람이잖아요. 그래서 식물들이 바람 몸살이라는 걸 앓는데요. 왜냐면은 여린 이 식물이 착상돼서 밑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우에를 계속 이렇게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식물을 지키려고 밭에서 뭔가를 빼서 밭 옆에 쌓는데 그게 돌로 다 쌓은 밭담. 그래서 제주도에 이제 여행 가보세요. 밭에 담이 있어요. 옆에 시골에 가면 현무암으로 된 거. 근데 거기가 현무암이니까 블럭이 아니잖아요. 울퉁불퉁하고 막, 그리고 이게 뭐 건축 자재가 아니라 그냥 빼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이렇게 막 통하거든요. 그래서 덜 무너진대요. 그래서 저는 부모는 자식이라는 식물이 자라는 데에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엄마가, 아빠가 너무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하다 보면 태풍에 잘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 평균은 해야 되는 거야, 평균. 자기야, 내가 많은 걸 바라면 내가 나쁜 년이야. 나는 그냥 평균을 말하는 거야. 평균. 평균 하버드. 근데 그래서 애들도 숨 못 쉬고 남편도 숨 못 쉬고 나중엔 본인이 숨이 안 쉬어지고 가족들이 막 나한테 어 너무 고마워요, 엄마 때문에 내가 인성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 애는 없어 없어. 그럼 나중에 애들이 커가지고 엄마가 좋아서 시켜놓고 왜 이제 와서 나한테 야단이야? 엄마가 나 세 살 때부터 그렇게 했어. 김창옥 강사님한테 강연 갈 때부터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구멍이 있는 엄마 아빠가 오히려 태풍에 더 잘 안 무너진다.
남자는 아이의 탄생에 있어서 잘 몰라. 이게 언제 생겼는지도 모르고. 근데 여자는 아이가 생기고 나서부터 신체의 변화가 오잖아요. 그리고 몸에서 뭐가 이렇게 꿈틀꿈틀 거리고. 근데 이제 남자들은 자기 몸에 뭘 느껴요? 아무것도 못 느껴요. 근데 엄마라는 존재는 열 달을 되게 디테일하게 느꼈잖아요. 여기가 뭔가 커지고 내 배가 더 나오고, 그리고 출산의 과정도 엄청 뭐 드라마틱하고 고통스러운 게 있을 수 있고. 남자들은 그런 거 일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 분만 해도 막, 막 와이프 아픈데 막 또 그때 카톡이 와가지고 카톡하러 갔는데 그때 애가 나와버렸어. 자기는 회사 카톡이었는데. <laughs> 여자는 계속 이 얘기 삼십 년 동안 하고. 그 남자는 잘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야 이게. 근데 또 아이가 나오고 엄마는 또 모유 수유를 하잖아요, 보통. 그리고 애하고 훨씬 친밀한 관계도 많이 유지해요. 그래서 엄마의 특징은 아이하고의 탯줄을 잘 못 끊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세상에 나왔으면 탯줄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잘라야 되는데 엄마가 애를 탯줄이랑 연결해가지고 계속 데리고 다니는 것 같아요. 애가 컸는데도. 애가 이제 자기 숨을 자기가 쉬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빠들은 보통 방치가 많고 엄마는 탯줄을 못 끊은 채로 계속 아이를 키울 수도 있, 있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때 어머니들 중에 내 아이들하고 탯줄을 아직도 연결한 채 난 살고 있구나 라고 느끼신다면 그분이 이제 자, 자르는 준비를 하면 돼요. 근데 이 말을 들었을 때 딸이 느낄 수 있어요. 어? 우리 엄마가 나를 지금도 탯줄로 연결하고 있네. 그래서 여러분이 엄마하고 연결된 탯줄을 자르잖아요. 엄마가 그 탯줄로 여러분 목을 감아버릴 수가 있어요. 나 그런 엄마 좀 봤어. 곱창처럼 애 목에 감아버려. 선생님께서는 엄마로서 한 몇 점 정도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백 점 만점에서.
오십 점, <laughs> 오십 점.
네? 오십 점? 남편이 생각하시기에는, 선생님이 생각하기엔 아내는 아이한테 어느 만큼 몇 점 정도로 잘하는 것 같아요?
구십 점?
아, 구십 점. 남편은 구십 점. 그럼 이제 아내가 더 잘해서 칠십 점이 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남편 목에 곱창이 감기는 거예요. 애들 목에도 대창. 숨이 안 쉬어져. 근데 말할 수가 없어요. 왜? 아내가 너무 힘들고 자기의 인생을 갈아서 하는 걸 보니까 미안하고 고맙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그렇지만 아, 나도 조금 이거, 이건 아닌데. 그럼 남편이 착하면 말을 못 할 거라고요. 속으로 생각할 거라고요. 남편 착한 분이죠.
네.
봐봐, 봐봐. 지금 얼굴이 많이 상했어요, 남편분이.
선생님이 한 삼십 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한 팔십 점 전후가 될 거예요. 그게 아이들도 숨쉬기 좋은, 남편도 숨쉬기 좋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가기에 좋은 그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 삼십, 아이들 삼십, 그럼 몇 프로 남았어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남편하고 공유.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온전히 나한테. 그래야 남편하고 사이도 더 좋아지고 애들하고 사이도 더 좋아지고, 약간 제가 보기에 모자란 엄마들이 전 아이들이 숨쉬기에 좋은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그 훌륭한 애들이 있거든요. 훌륭한 애들의 정의는 이렇게 내릴게요. 여러분 아이 때문에 사람들이 덕을 보는 거예요. 잘 된 건 뭐냐? 그냥 지 혼자 잘 된 거예요. 그냥 나 혼자 돈 벌고 나 혼자 공부 잘하고 뭐 나 혼자 뭐 잘났어. 그건 잘 된 거죠. 근데 훌륭한 거는 그 사람 때문에 사람들이 덕을 보는 거. 어떤 식으로든. 근데 그 훌륭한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항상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그때 내가 바빠가지고 애한테 해준 게 없어요. 근데 지가 알아서 했어. 지가 알아서 하버드를 간 거야, 나 진짜. 나는 해준 게 없어. 일이 막 있어가지고 그때 또 제가 제 일이 바빴거든요. 그래가지고 나 애가 어떻게 컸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항상 미안해요, 애한테. 아이들은 자기의 운명대로 얼추 갈 겁니다. 아이들이 조금 숨쉬게 엄마가 모자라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엘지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맺어준 인연입니다. 그것도 참 감사합니다. 뭐 저희는 젊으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아, 엄마한테 엄마의 시간을 사드려야지. 엄마는 이제 더 나이가 드셔서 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그리고 엄마가 만약에 그 남는 시간이 있다면 엄마는 계속 밥하고 설거지하고 뭐 빨래하고 집 청소하고 그랬는데, 엄마는 그러면 그 남은 시간을 어디에 쓰고 싶은지 물어보고 싶어요. 어쩌면 세상이 이렇게 좋아져서 기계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엄마가 온전히 당신의 삶으로 다 받아내어서 가족들, 자식들을 키워냈으니까. 뭐 물론 아버지도 그렇게 사셨지만, 음, 그런 생각이 오늘 듭니다. 돈 벌어서 저희도 시간을 사서 하고 싶은 거 하고 후회되지 않는 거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멘트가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집안일, 요즘 식기세척기는 백 도 트루스팀 소독도 해주고 에이아이가 판단해서 맞춤으로 세척도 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이 자기 안에 있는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고 이것을 웃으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건 괜찮은 시간을 함께 서로 이야기하면서 보내는 것 같습니다. 한 번에 구원자가 나타나서 우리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지만 솔직하게 어느 정도는 이야기하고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